와, 빨리 풀어?
야, 정지 먹을게. 정지 먹을게.
아, 탐방사정 풀으라고?
됐지? 이걸로 정지 먹으면 내가 정지 먹을게.
아, 이거 풀어야 돼?
휴가 갔다 올게.
아, 잠깐만.
어.
아, 어, 어.
어우, 끝.
적용했어, 적용했어, 적용했어.
그만해, 그만.
예, 예, 예. 사절 저거 풀었어요. 죄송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어, 이분 풀었대.
<laughs> 누가 제 방송을 탐방 와주시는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예, 풀었어요.
자, 풀었다고 했어.
예. 음. 아, 입술이 너무 있네.
탐방 허용 감사합니다.
예능인 최군 님께서 별풍선 열 개 더 주세요.
아, 이걸 또 풀어야 되는구나.
아.
아이고, 열 개 또 너무 감사합니다. 예.
탐방 허용 감사합니다.
아니, 아, 아니에요.
요즘 탐방이 빡세져가지고요.
제가 감사하죠. 예, 제가 감사하죠. 아, 여태 이런 귀한 곳에 누추한, 아니, 아니, 이런 누추한 곳에 여태 이렇게 귀하신 최군님께서, 아, 그래요?
혹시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와, 네. 혹시 저희 시청자분들께, 네.
이분 방제가 고정 시청자 모집한다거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 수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 백이십일, 아, 백이십일 차, 예, 얼마 되지 않는, 예, 예, 신입 BJ. 하지만 올드스쿨이라는, 예, 좀 살짝, 예, 그런 매력이 있는 파입니다. 예, 긴장이 돼요.
올드스쿨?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정 시청자 모집 중이신가요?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언니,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어. 아, 미니 메이저. 어. 예, 미니 메이저. 예. 고정 시청자 모집 중이신가요? 네, 그렇죠. 왜냐면 학고 방송의, 예, 문제점이잖아요.
어허.
목표하는 고정 시청자 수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좀 주제를 잘 알아서, 예, 많이 바라지 않아요. 그냥 한 오십 명, 예, 삼십에서 오십 명 이 사이, 예, 그 학교방들은 정말 이 방송하다가 창이 멈췄을 때 이 그 적막함이란 말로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오십 명. 올드스쿨이라고 하셨는데 아재 감성에 대해 잘 아세요?
예.
가수 코요태 대표곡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예, 저 올드스쿨이에요. 아재 감성에 대해 잘 아세요. 아, 아저씨에 대해서 좀 잘 알죠. 예.
가수 코요태에 대한 대표곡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아, 욕심이 크다고? 가수 코요태 대표곡 세 가지만 말씀했어요. 코요태 대표곡 그 순정.
어.
어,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가 스톰, 스톰 있거든. 아, 근데 이거 스, 코요태 노래는 아니고 리메이크 노래인데, 어, 열, 비련 알지?
스톰?
근데, 아니, 왜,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와우.
저한테 하신 질문인데 왜, 예, 왜 대답을 하시?
대표적으로 좋아하는 구십 년대
예, 스톰은 코요태 곡은 아니지만, 예, 코요태가 부른 스톰 저 좋아합니다. 예, 예.
어, 아재 감성.
대표적으로 좋아하는 구십 년대 가수 있냐고요? 구십 년대 가수? 저는 근데 옛날 노래를 좀 좋아해요. 어, 제가 좀 좋아하는 노래가 우연히의 우연히, 예, 우연히의 우연히 이런 거, 어, 나에게로의 초대, 좀 이런 옛날 노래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우연이가 뭐야?
어.
또 나미 노래, 나미 노래 그 뭐였지? 이, 무슨 인연이었는데? 슬픈 인연. 예, 이런 것 좀 좋아해요.
오, 아재 감성.
실례지만 올해 나이가, 예, 저 구십삼 년생 닭띠, 올해 스물일곱 살입니다.
오, 스물일곱 살.
아, 새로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서울 사시나요?
예. 네. 저 스물일곱 살이에요. 예. 술술 부네? 이런데. 아, 나이는 뭐 괜찮아. 아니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어요, 현재는. 예.
음, 인천.
<laughs> 음. 예. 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뭘 더 물어볼 수 있을까?
고맙습니다. 네.
혹시 대표하는 리액션이 있으실까요?
떨려. 연예인 본 기분이야, 진짜 연예인. 네. 대표하는 리액션이요? 아씨, 나 뭐 있지? 나 대표하는 리액션 뭐 있어요, 여러분? 아까 술 먹, 아니, 그거는 술 먹은 리액션이 아니라 그냥, 어, 그냥, 그냥 저기야, 약 올리는 거 대단한다고? 아, 제가 대표하는 리액션이 있는데, 예, 제가 응가송을 좀 잘 추긴 하거든요. 응가춤이라고.
백이십칠 님께서 별풍선 구십 개 더 주세요.
아이고, 또 구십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백이십칠 오빠.
무슨 송?
예, 구십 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응가송이라고 아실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그거를 오래전부터 해와서, 예, 응가송을 좀, 예, 가장, 예, 응가송 아시나요?
응가송이요?
응가송? 음. 응가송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잘 모르겠지만
예.
한번 시청하겠습니다. 응가송이 뭐야?
응가송 혹시 모르시나? 음. 잘은 모르겠지만 한번 시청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예, 잘 추고 이러지 않지만, 예, 제가 방송을 고려해서 막 그렇게 막 추려고 이런 건 아니지만, 예, 응가송 제가 한번
야, 풍력은 좋다!
백이십칠 님께서 별풍선 백 개 더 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아, 또 백 점 감사해요.
아.
백이십칠 오빠, 큐! 이런데 잠깐만 준비가 좀 필요하거든요.
야, 열 명 보는데 나보다 풍선은 더 많이 터진다, 야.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도
가방을 꺼내야 돼, 가방을.
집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게 해놨는데 신입 BJ 치고. 인천.
그대여
가방을 메고.
왜 그렇게 쳐다보나요? 아무 말도 건네주지 않고 나의 눈을 피하지도 않고 아, 그대여 왜 그렇게 가까이 와요?
가방이 있어야 된다고요? 보자. 뭘까? 원본이 가방 메고 해요? 나 이거 못 봤어.
트니트니 친구들, 응가율동 해볼까요? 자, 응가 다 같이
준비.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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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테니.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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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테니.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뿡뿡뿡뿡뿡 뿡뿡뿡뿡뿡.
테니. 테니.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은 안 돼요. 힘 주면 안 돼요, 힘 주면 안 돼요. 변기를 찾아요, 변기를 찾아요. 힘차게 달려봐요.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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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테니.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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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테니.
배가 아플 때 혼자 해봐요.
바지를 내려요, 바지를 내려요. 변기에 앉아요, 변기에 앉아요. 주먹을 꽉 쥐고, 주먹을 꽉 쥐고 엄마를 외쳐봐요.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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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테니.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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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테니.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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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그대여 왜 그렇게 쳐다보나요?
움군이 님께서 별풍선 백사십팔 개 더 주세요. 아.
아!
졸기 키키키키키키키키.
아! <laughs> 일사팔 감사합니다. 예.
잘 봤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추는, 이렇게 추는, 예. 응가송이라고, 예. 네. 이게, 이게 바로 응가송입니다. 아, 매력적이라 감사합니다. 아, 혹시 뭐 시청 중에 식사하신 분 있었으면 죄송합니다. 예. 처음 배웠는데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배웠,
나의 눈
<laughs> 아닙니다. 아, 최군님 진짜 감사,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수팡님이셨습니다. 어, 수팡님. 오늘은 카르멘 안 따라다니나, 오늘? 오늘은 카르멘 안 따라다니나? 카르멘 맨날 따라다니는데.
BJ 유리아. 저와 주시면 안 될까요?
고맙지. 너무 고맙지.
안녕하세요. 아, 이거 꺼야겠다.
고맙지.
예능인 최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지.
아끼지 마요. 다조 다조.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저 기억나세요?
저 기억나세요? 아, 어디서 배웠더라?
아니, 아니, 저 기억나세요?
아, 녹시야?
저 기억 안 나세요? 어디서 배웠더라? 네! 네, 맞아요. 닉네임 바꿨어요. 얼굴이요? <laughs> 아니, 얼굴 안 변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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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제, 이제 팬분들 풍선 받고, 팬분들 풍선 받고 그걸로 이제 막 조명 사고 막 이사 가고 막 그래가지고 약간 얼굴에 기름칠이 좀 됐어요.
이사 어디로 갔어?
얼굴에 좀, <laughs> 좀 기름칠이 됐어요. 이사 어디로 갔어? 저 시골.
시골?
대신에 큰 집. 네.
어, 돈 많이 벌었구나.
시골인데 대신에 큰 집. 음, 대신에 큰 집.
인터넷 되는 데야?
아유, 돈 많이 벌었구나. 덕분이에요. <laughs> 어, 자꾸 이거 손이랑 같이 채팅이랑 같이 치게 되는데 약간 어, 인터넷은 돼요. 그 오자마자 이사 오자마자 인터넷부터 신청했죠. 방송해야지.
오,
응. 아, 또 저 기억해 주셔서 좋네요. 응. 닉네임도 바꿨어요. 그쵸?
여전히 노래도 잘하고?
그래서 오늘 제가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탐방하신다고 하셔서 음, 여전히 노래도 잘하고 근데 약간 노래 좀 폼 죽었어요.
역시.
<laughs> 아, 이러면 전에 잘했던, 잘했던 것 같아서 좀 우습긴 한데 어, 좀 폼 좀 죽었어요. 미세먼지 마셔가지고 어, 시골이라 방음은 잘 되겠네. 아, 시골에도 사람은 다 살아요. 시골에도 사람은 다 살아있기 때문에 사람은 다 살고 있어서 오히려 전보다 더 눈치 보고 살고 팔 살고 있어요. 네. 요즘 탐방하기 힘드시겠어요. 아니 뭐 이런 말은 됐고
힘들어. 탐방하기. 그래서 나가려고.
시간대에서는 용, 그쪽 방에서 욕 먹으니까
실장님, 박서한테 전화 한 통화만 해주세요.
네.
갖고 최군인데 지금 새벽 지금 볼링 칠 수 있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 에? 아 노래 안 듣,
나 안 되겠어.
용 <laughs> 아니 제 백칠십
텐션 안 좋을 때는 나가야겠어. 노래는 어떤 곡으로 가볼까요?
음, 뭐 제 백칠십 풍은요? 네. 노래는 어떤 곡으로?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불러드릴게요. 음.
예능인 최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또 백 개는 돌려주셨어요.
아끼지 마요. 다조 다조. 좋탕 히히으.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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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보일러를 안 틀고 살거든요?
방송 키고 가지. 서윤이도 방송 중인지 한번 봐줄래요?
그래가지고 좀 떨려가지고, 아, 이번에는 사람이 많아서 떠는 게 아니라 집이 너무 추워가지고, 잠깐만 이거 좀 켜고 올게요. 보일러 좀. 저 너무 추워요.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스크린 골프나 칠까?
너무 추워서. 네.
서윤이 휴방이라고?
네.
그러면 제가 전화해볼게요. 혹시 이거 탐방 끝나고 안 되겠어.
이거 보고 계시던데.
나
음.
박, 박사님 전화 안 받으시거든요.
텐션,
지금 계속
어,
그, 네.
방송 중이라. 네.
한,
텐션 지금 이래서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이거 탐방 끝내고 나 나갈게요. 밖으로 나가서 볼링이 됐든 뭐 야방이 됐든 스크린 골프가 됐든 나 우선 나가야 될 것 같아.
한 네. 아, 추워라.
어, 나 지금 계속 이렇게 집에만 있으면 분명히 나 봤을 때 오늘 실방 이러다가 그냥 조지고 그냥 배그나 할 것 같아.
근데 저 이거 저번에 풍림방송에서는 이거 안 불렀었던 것 같은데. 혹시 형님들 이거 저 들으셨어요?
그러느니 나가서 뭐가 됐든 뭐 여러분들한테 그냥 뭐가 됐든 좀 내가 어, 억텐이 됐든 뭐가 됐든 나갈게요. 어, 그게 좋을 것 같아. 방송 키고 모바일이랑 그 방송 준비 좀 해주세요. 어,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아, 아.
예, 예.
되나요?
스크린 야구요? 어, 오케이, 오케이. 우선 탐방에 집중할게요.
응. 에코 안 돼? 아, 아. 되나요? 됐다.
어, 약 먹으니까, 아, 퍼진다.
그러면 그냥 불러드리면 되나요, 지금?
와, 약 센 거다, 이거, 씨.
저 방에서, 아, 예, 예, 예. 어, 빨랑 부르겠습니다. 저.
와.
널 품기 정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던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저, 저 민심 어때요?
오, 한림, 오, 한림예고 나왔나요?
이절해도 되나요? 민심 나쁘면 그냥 이절 안 하고 조용히 사라질게요. <laughs> 저, 아, 그래요. 근데 너무 진짜 추워가지고 덜덜 떨려가지고.
야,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 유리아님 직접 나한테 와서 탐방까지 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조금만 우리 유리아님한테 가가지고 팬가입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럼 이절도 불러드려요? 아, 우리 조금 팬가입해도 될까요? 어, 그러면 너무 좋죠.
혹시 가능하신 분들 있으면은 지금 사십사 명 보고 있는데 어, 딱 백 분까지만.
너무 좋죠.
그리고 박서아는 섭외했고요.
그치.
이 탐방 끝나고 바로 모바일 키고 나가겠습니다.
와, 우리 빈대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나가서 예, 급, 급 볼링 대결 할게요, 여러분들.
한 개. 얼른 모기 한번 모셔올게요.
아, 팬가입 지오프리님 감사드립니다.
추워라. 빙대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약 먹어서 좀
와,
지오프리 에스엠님 별풍선 백 개
좋아졌어요.
와!
감사합니다.
예.
지오브리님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백 개 통팬 감사합니다.
한 번씩 여러분들 좀 부탁드릴게요.
대박. 대박 사건.
그래도 분위기도 쉐신 해줬으니까 어 업도 한번 눌러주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아, 마음이 너무 고맙네.
일 절밖에 안 불렀는데 이걸 또 받아도 되나?
아,
휘인님 감사합니다. 어, 초청님 이십 개 감사합니다.
K천장님 별풍선 스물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경민, 경민님, 아채구님 열 개, 단무지님, 푸바나님 감사합니다.
다줘 다줘. 예능인 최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노래 불러주세요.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진심 고마워요.
더 시켜주시면요. 세채탐님, 쿤민호님 감사합니다.
쿤쿠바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환자
아,
다줘 다줘.
감사드립니다.
분위기 안 좋았는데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진짜요? 아, 저는 언제 거기 가서 제가, 아이고, 아이고, 열, 한 개, 열 개 감사, 한 개, 두 개, 한 개, 아, 한 개, 열 개, 열 개.
쿤팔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쿤꿀꼼님 별풍선 열일곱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우리 더블토스님 열 개.
다줘 다줘.
와, 끼살님, 목대님, 소스님, 띵크링님, 민크링님, 소리통님, 코스님 감사합니다.
지금 통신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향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어, 공방.
다리마니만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살 빼고, 어, 공방 살 빼고 나갈게요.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살 빼고
쿤 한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응, 살 빼고 나갈게요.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공피디님 어서 오세요. 응.
쿤 멀로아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무튼 가자. 살 빼고 가자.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똥침님 어서 오세요.
예약 한번 해주세요.
어우, 추워.
예,
더블토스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소리통님 한 개
했어요? 오케이
아끼지 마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열 개 감사합니다.
다줘 다줘.
살 안 빠지면 탐방으로 놀러 오세요.
와우, 루미노스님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루미녹스님 별풍선 백 개 통팬 감사합니다.
엘유엠아이엔오엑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끼지 마요. 다줘 다줘.
이거 기억나세요?
탐방 잘 봤어요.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빵야! 으. <laughs> 감사합니다.
쿤 레인 칠십팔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